나암힐러 올곤 에너지. Hi 맨발러. 어, 오늘 맨발 리뷰할 책은 지난번에 잠깐 소개했던 디지털 파, 쓰리디 파동이 COVID 십구를 해결한다. 이거 물박사 김현원 교수가 계속 쓴 책이고, 사실 COVID 내용이 좀 있지만 어, 전반적으로 이제 물 치료 효과, 그 다음에 그 쓰리디 파동 카드 치료 효과 이런 것들이 다시 조금 정리된 거고, 그리고 아마 이 논문들을 낸 걸로 보여. 이, 이 교수가 연구했던 것들을 논문으로 낸, 논문을 낸 거고, 그것들을 그냥 뭐야 포함시킨 거야 그냥. 그래서 논문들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그거는 기존에 뭐 봤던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해서 특별히 새로운 내용은 많이 없었어. 그 이전 뭐 이천십육 년에 쓴 뉴 패러다임 의학과 과학 그 책의 내용들이 대부분 있고, 어, 새로운 내용은 특히 없었지만 그 중에 하나 관심 끄는 게 하나 여기 있었지. 지금 지구 환경 위기를 해결하는 기적의 미생물 이코믹. 이게 지금 방건웅이라는 이제 사람이 일 저자로 돼 있고, 김현원 교수는 이제 삼 저자, 뭐 사 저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방건웅이라는 분은 한국표준연구원에서 연구를 오래 하신 분인데 지금 뭐 미, 뉴욕 주립대로 지금 옮겼나 보더라고. 이분도 약간 기나 이런 그 주류 과학에서 인정하진 과학을 연-, 많이 연구하신 분으로 알고 있고, 그래서 그분이 쓴 논문인데 이게 재밌어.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 미생물이 어떻게 만들어 그 발견을 하게 됐고, 그 미생물이 이런저런 효과가 있다는 거야. 특히 음식물 처리한다든지 냄새 제거한다든지 뭐 이런 효과로 해서 아마 요 가운데 있는 사람들하고 이런 하나의 이제 미생물을 이용해서 뭐 음식물 처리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든 걸로 보여. 그래서 그게 요 내용인데, 어, 요렇게 이제 뭐 요건 뭐야, 동물 뼈, 뼈를 이렇게 이 미생물이 한 열두 시간 만에 이렇게 거의 뭐 분해시키더라. 플라스틱도 잘 분해시키더라. 뭐 이런 내용들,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보면은 재밌어. 이 미생물이 어떻게 얻어졌느냐가 이제 재밌게 나오더라고. 그러면서 어, 일본의 이제 뭐 카오루라는 사람이 이런 미생물을 아, 발견했는데, 그래서 이 미생물이 좀 신기한데, 일본의 카와다 카오루라는 사람도 이런 이제 실험을 했다는 거지. 논문도 쓰고, 이 미생물이 저절로 좀 생기더라. 여기 보면은 이제 몇 가지 그냥 암석에서 흔히 얻을 수 있는 그런 미네랄들을 가지고 자연 상태에서 두었더니 자외선 램프를 쏘줬다지. 그랬더니 만들어졌다는 거지, 생명체가. 근데 이걸 보면서 지금 이, 이 책을 접어놨잖아. 왜 이걸 접어놨냐면 이 얘기가 어디서 나왔어? 여기도 써있지만 빌헬름 라이시가 실험할 때 그 나왔단 말이지. 특히 이제 모래를 멸균기에 넣고서 이제 고온 고압으로 멸균기에 넣고서 가열했더니 넣, 넣어놨더니 그게 그 생, 뭐 살균 효과, 특히 암, 그를, 암세포를 무력화시킨 효과가 있었다는 게 발견됐다는 거지, 그때 빌헬름 라이시. 근데 여기 지금 어, 그 내용 비슷하게 적혀있긴 하지만 이 일본의 이제 카와다 카오루도 <clears throat> 암석 물질을 가지고 이 미생물이 만들어졌다는 거를 실험적으로 보였다는 거지. 뭐 다른 사람들도 많이 했다는 거고. 그리고 특히 이, 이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이코믹, 이 미생물의 특징이 그 멸균기에 <coughs> 멸균기에 이제 고온 고압 상태에서도 거의 한 달가량 살았다는 거지. 그래서 멸균기 쓰는 이유는 그런 고온, 고온 고압으로 모든 생명체를 죽이기 위한 거야. 근데 이 생명체는 그 한 달 동안 살아남았다는 거지, 거기서도. 대단한 어떤 특별한 이제 생명의 힘을 가진 거고, 어, 그런 게 아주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특히나 이제 어떤 음식물 처리기에 쓰이고 있다는 게, 어, 매우, 어, 재밌는 부분이었어요, 이 책에서. 그래서 이 책이고, 어, 뭐 사실 이 책은 다른 책을 봤다면 안 봐도 되는 책인데, 아까 그 음식물 처리 미생물, 그거는 흥미롭게 볼 수, 요 책에만 있더라고, 그 내용은. 그래서 그거는 흥미롭게 볼 수, 아마 논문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건 찾아보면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이 책을 다 읽었고, 어, 우리가 좀 해볼 수 있는 게 있지. 그래서 요 책들을 좀 봤을 때 이런 쓰리디 파동 데이터를 한번 이용해 볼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분도 지금 이 이런 쓰리디 카드를 엄청 만들었어. 뭐 지금 천 종 가까이 가지고 있다고 하시는데, 어, 천 종 가까이 이런 카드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책에도 지금 부록으로 어, 내가 뜯었지. 여기 뜯었는데 코비드를 뭐 예방한, 뭐 치료한다는 카드가 있었고, 근데 천 종 가까이 이런 여러 다양한 건강 관련된 카드를 만들었는데, 아쉽게도 그거를 이제 판매는 찾아봤더니 판매가 안 돼. 판매가 안 되고 있고, 대신에 지금 다른 쪽 찾아보니까 다음 카페에 알파, 하여튼 알파 뭔가 그쪽 거기 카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이분과 비슷하지만 좀 다른 방법으로 카드를 만들어서 팔고 있는 것 같더라고. 어쨌든 그런 카드가 공개되면 좋겠지만 사실 공개가 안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하고, 그 어쨌든 그런 카드를 한번 필요하다면 구매해서 써볼 필요가 있다. 자기가 한번 해보는 거지, 진짜로 검증을 해보는 거지, 스스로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물, 우리가 마시는 물, 이게 알칼리분이 아닌 경우가 많단 말이야. 특히나 이제 뭐야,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를 쓰는 사람들은 미네랄을 전혀 흡수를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것도 엄청난 문제이기 때문에 알칼리물을 마셔본다는 거. 특히나 일단 가장 쉽게는 이제 그런 역삼투압 방식이 아니라 뭐 나노필터라든지 중공사막 방식의 정수기를 써서 물을 좀 다르게 마셔본다는 거, 요게 해볼 수 있는 거. 아, 일단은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일단 물을부터 바꿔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들어. 아, 그럼 오늘은 맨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뭐 이분 책 내 몇 개 더 샀거든. 몇 개 더 샀는데 비슷한 내용이긴 하더라고. 잠깐 목차를 봤더니. 그래서 어쨌든 뭐 더 리뷰할 기회가 있으면 하고, 그러면 다음에 또 맨발 리뷰를 찾아올게. 바이 맨발러. 바이 바이.